안녕하세요. 가톨릭대학교 의예과의 수시 학교장 추천 전형으로 합격한 이예은입니다. 합격 전형을 준비할 때 중요한 것은 면접이라고 생각합니다. 모두 훌륭한 지원자 3배수 안에서 면접관 분들에게 눈에 띄려면 평소 자신의 가치관에 대해서 생각해봐야 합니다. 평소 의료보험과 같은 시사에 관심을 두었는데 MMI 질문으로 나와 수월하게 답할 수 있었습니다. 저는 시험장에서 긴장될 때 감독관 분들의 얼굴을 보면서 미소를 지었습니다. 신기하게도 긴장이 풀리고 자신감이 생겼습니다. 심야 자습제도가 큰 도움이 됐습니다. 추가로 더 공부를 하고 싶을 때 장소 걱정 없이 공부를 쭉 이어 할 수 있어서 좋았고, 부모님께서 걱정하시지 않도록 심야 자습을 한다는 문자를 보내주셔서 저도 마음 편하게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. 집에 가서 핸드폰 할 시간에 공부를 더 한 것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바자관의 장점은 개방형 구조를 통한 긍정적인 경쟁심 자극입니다. 저는 자습관 안에서 가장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이 되겠다는 목표가 있었습니다. 개방형으로 탁 트여 있어 제가 공부하는 모습을 다른 학생들이 볼 수 있다는 의식을 하니 더 열심히 하게 됐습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원할 때 상담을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학교 담임 선생님처럼 친절하고 진심으로 상담해 주셔서 든든했습니다. 의대 관련 입시 정보를 알려주셔서 도움이 됐습니다. 2026 수능 화이팅!